꽃빵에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고추잡채 파프리카 이제 색깔별로 노랑이랑 빨강이랑 준비해 주시고, 파란색 피망을 쓰셔도 되는데 파란색 피망이 없더라고요.
음,
마트를 갔더니 오이고추로 같이 대체를 하셔도 됩니다.
음.
그렇게 하시고, 돼지고기 잡채용으로 정육점 가면 많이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준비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고추 잡채를 할 건데요. 웍에다 하시면 편하고요. 일단 예열을 해둬야 돼요. 우리 돼지고기를, 돼지고기를 먼저 웍에다가 볶을 거거든요. 요거는 미리 소금하고 후추 밑간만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포도씨유를 이렇게 쭉 한 바퀴 이렇게 둘러주세요. 좀 고기 볶을 때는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둘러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충분히. 음.
돼지고기가 중국어로 또 뭔가요?
자, 돼지는 중국어로 猪라고 해요. 猪.
쭈,
네, 고기는 肉거든요.
료?
네, 肉, 猪肉.
어, 쭈로.
네, 그게 돼지고기예요. 네.
아, 잡채는 뭔가요?
잠깐만. <laughs> 이렇게 이 정도 나오면 이제 센 불에다가 좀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아,
여기에다가 살짝 간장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저는 눈대중으로 살짝만 넣습니다.
한 큰술 넣 넣은 것 같아요.
한 큰술 들어갔나요?
네.
이렇게 해서 살짝 하고, 그래서 마늘을, 마늘을 한, 한 티스푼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어, 음,
음. 보통 채 볶을 때, 자, 요거 오이맛 고추, 피망, 아, 파프리카 빨간색 넣으시고요. 그리고 노란색 파프리카.
음,
일단 피망 있으시면 피망 쓰시고 없으면 오이고추를 쓰시면 돼요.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조금 살짝 중간불로 볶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소금을 먼저 살살 조금 뿌려줄 거예요. 그래야 야채에서 그 맛있는 맛이 조금 우러나오거든요.
음,
너무 센 불에 하면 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먼저 볶아주시고요. 그 살짝 후추의 그 맛 때문에 조금 더 식감이 좋거든요. 먹을 때 향이.
음. 어, 너무 맛있겠다. 몇 스푼이죠?
굴소스는 어, 한, 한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금 간이랑 많이 안 하는 거예요. 여기 닦아요. 간장도 들어가고 굴소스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소금을 미리 많이 넣으면 짜져요. 그리고 간장도 한 스푼 정도만 넣으시고요. 음. 이렇게 넣고, 자, 아까 미리 볶아놨던 고기를 지금 같이 넣을 거예요.
다 때려넣으면 되네요, 요리가.
네, 엄청 쉬워요. <laughs> 고추는 아삭아삭한 맛 때문에 너무 익히면 물컹물컹 거리거든요. 참기름도 한, 한 스푼 정도만 둘러주시면 향이 더 좋아요.
어, 맛있겠다.
자, 색깔이 엄청 이쁘죠?
네.